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 오늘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월 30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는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이제 3월도 오늘 내일이면 마무리하게 되네요. 여러분 3월 한 달 잘 지내셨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봄의 기운이 우리에게 다가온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대구에 갔다 올 일이 있어서 갔다 오는데 정말 벚꽃이 얼마나 만개했는지 모르더라고요. 와, 벌써 저렇게 벚꽃이 활짝 피었구나 라고 하는 걸 보았는데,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그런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있기에 우리는 언제나 꽃날이죠. 그런 꽃날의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은혜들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을까요? 욥기 11장부터 14장까지 함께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아맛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아니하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하게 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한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네 행위를 아뢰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부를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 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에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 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물은 돌을 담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씻어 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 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 속에서 가득 가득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욥기 11장부터 14장까지 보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야기는 욥에게 찾아왔던 친구 중에 세 번째 친구 나아마 사람 소발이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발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어떤 이야기일까요? 그렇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 속에 무엇을 이야기했다 그랬습니까? 응보교리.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악한 일을 하면 벌을 받는다고 하는 응보교리에 관한 이야기를 했다고 이야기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나아마 사람 소발은 그보다 더 확고하게 이 응보교리를 신봉하는 사람이에요. 사람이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면 어떻게 벌을 받을 수 있고 나쁜 일이 생길 수 있냐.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는 것이 당연한 일이지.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죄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걸 신봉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죠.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여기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너가 지금 그 꼴을 하고 나는 죄가 없다, 잘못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야, 그게 말이 되냐. 많은 사람들한테, 길 가는 사람들한테 다 붙잡고 물어봐라. 아무런 이유 없이 사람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벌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아마도 이 세상의 거의 모든 사람들은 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 고전에 전해오는 고전 전래동화들 한번 보세요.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나쁜 사람은 다 벌을 받는 권선징악의 내용들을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 세상에 바라보는 기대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왜 그런 기대치를 갖고 있는지 아세요? 그것은 정말 우리가 선하거나 정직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 사실은 보면 이기적인 거예요. 나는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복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되게 관대하잖아요. 내가 나쁜 일을 하는 것, 내가 실수하는 것, 내가 나쁜 결과를 나타낸 것에 대해서는 되게 관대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다른 사람이 실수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어떻게 그런 실수를 할 수가 있어? 너 어떻게 그렇게 나쁜 일을 할 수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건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들은 다 그런 나쁜 일을 하니까 저 사람들은 벌 받았으면 좋겠고, 나는 나에게 관대하기 때문에 나는 착한 사람이고 좋은 일만 하니까 당연히 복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굉장히 이기적인 마음이 사실 그 권선징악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이야기죠. 그래서 남이 하면 뭡니까? 남이 하면 스캔들이고 내가 하면 로맨스라는 말들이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런 이야기들을 지금 이야기하면서 소발은 결국 이런 권성징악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욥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 회개해. 무조건 회개해. 13절부터 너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너를 용서해 주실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해라. 너 하나님 앞에 너의 잘못을 고백해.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욥의 이야기보다 지금 더 뭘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극히 이 세상에 있는 관점, 사람들의 관점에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위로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12장부터 14장까지는 욥이 이야기하고 또 욥의 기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13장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12장은 욥이 그렇게 이야기, 소발의 이야기를 듣고 이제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 그래 너네가 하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틀린 말은 아니야. 왜냐하면 착한 일을 하면 복을 받고 나쁜 일을 하면 벌을 받는다. 이것이 틀린 말이라는 것이, 옳은 말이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그 소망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 맞아. 우리가 그래서 착하게 살려고 노력해야지 라고 하는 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욥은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뭘 이야기하냐면, 그런데 너네 모르는 게 하나 있어. 그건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삶의 방식인 거지. 너네가 진짜 모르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 하나님은 너희들의 생각과 다르고 너희들보다 훨씬 더 높은 분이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네가 생각할 수 있는 한계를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지 마라. 하나님이 만드신 저 우주 만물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볼 수 없으면 우리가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아라. 여러분, 내가 가진 지식, 지혜, 그것으로 이 세상을 모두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든 것이 이렇게 응보교리라면 선한 사람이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이 죄를 받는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자기 스스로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지 않겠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는 우리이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지식, 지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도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13장에서 너희가 하는 것을 다 보았다. 그런데 뭐예요? 이제 13장에 가서는 친구들에게 너네가 처음엔 나를 위로하러 왔더니 지금 나를 정죄하는구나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람의 생각하는 것의 한계죠. 우리가 위로한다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거짓돼요. 참되게 우리에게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참된 위로를 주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시죠. 그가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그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셨잖아요. 변하지 않는 영원한 위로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모습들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하고, 또 욥은 이제 13장 하반절부터 14장까지 이 세상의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본 욥의 기도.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바라보아야 해요. 그리고 또 14장 마지막에 가면 욥도 역시 연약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우리의 신앙을 자랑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굳건하다고 여기는 신앙도 흔들릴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자랑하고 나아가야 합니까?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위로받고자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의 영원하신 위로함 속에 한 걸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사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동행하며 참된 기쁨과 위로 가운데 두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여서 그 은혜와 위로함 가운데 있지 못하고 세상의 욕심과 이기적인 마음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나옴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됨을 용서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려고 발버둥치기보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이 세상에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의 삶을 하나님 지켜주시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고 전하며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하시되 그들을 통하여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게 하시고 그들의 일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가정을 지키시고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시대 속에서 주의 백성들이 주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기쁨을 나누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 건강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건강함을 허락하신 그 은혜 가운데 오늘도 주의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되게 보내시고요. 우리는 또 내일 3월의 마지막 날에 함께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